네, 십일월 삼일 목요일. 오늘은 월화수 배운 것을 복습하는 날입니다. 왜 복습을 하느냐? 월화수 배운 것을 복습을 하지 않으면 머리에서 휘발돼 버립니다. 그만큼 많이 반복을 할 시간도 없을 뿐더러 깨달음이 없는 거죠. 좀 많이 수업할 때 아, 요거구나 살짝 깨닫겠죠. 근데 잊어버립니다. 잊어버리고 추가적인 깨달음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복습은 외우기 위함이 아니고, 물론 그 동작을 외우는 것도 중요합니다. 근데 근본적인 목적은 그걸 외워서 하다 보면 이걸 왜 할까 이런 의문이 나와야 되고, 아, 이래서 이 동작이 필요하구나 라는 걸 이제 발견을 하는 거죠. 한꺼번에 하기 힘드니까 부분 부분에서, 아, 어느 동작에서 요 부분, 그렇죠. 요 그립을 왜 잡을까? 아니 무릎을 왜 모아야 될까? 그러니까, 그러니까 그 역으로 얘기를 하면 잘 안 돼. 왜 안 되는지 몰랐다가 관장님이 아, 이렇게 무릎을 모아, 모아보세요. 그랬더니 어, 확 돼. 그러면 아, 이게 이렇게 되려면은 무릎을 모아서 비틀어야 되는구나. 근데 이런 거를 이제 깨달은 거죠. 그래서 이런 소소한 새로운 발견, 그렇죠? 깨달음을 위해서 복습을 하는 겁니다. 그랬을 때 잊어버리지도 않고 평생 가는 어떤 내용이 머릿속에 남는 겁니다. 그냥 외운다는 거는 평생 가기 힘듭니다. 예. 깨달았을 때 별다른 에너지, 에너지 소모 없이 평생 갑니다. 깨달았으니까. 근데 인위적으로 외우면 계속 그 에너지가 소모됩니다. 그걸 유지하기 위해서는. 예. 그래서 재미있게 즐기는 자를 못 이기는 이유가, 재미있게 즐기는 자는 계속 뭔가를 깨닫거든요. 예, 그런 겁니다. 그래서 본인의 피지컬이 세계 최고가 아니고 본인이 뭐 내구성이 세계 최고가 아니더라도 계속 즐겁게 주짓수를 할 수 있는 이유는 이기구직을 떠난 깨달음이 있기 때문입니다. 예. 그 깨달았을 때의 즐거움, 작은 거고, 예, 어디서 뭐, 뭐 난 이걸 깨달았어 자랑할 필요가 없어요. 어, 시합 가서 증명이 되면 더 좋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충분히 스파링에서, 매일의 스파링에서 자기가 깨달았던 부분은 증명이 됩니다. 예, 그거는 본인이 알고 같이 스파링한 상대가 아는 겁니다. 어느 날 갑자기 얘가 이제 암바를 못 걸었다가 어느 날 암바를 잘 걸어. 그럼 너 어떻게 이렇게 암바를 잘 거니? 그럼 아, 요거였어. 어, 관장님이 말한 팔꿈치를 배꼽 갖다 놓는 거, 그리고 안 빠지게 단속하는 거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만 제대로 해도 암바가 잘 되더라. 요런 겁니다. 요런 게 되면 그걸 뭐 세상천지 알립니까? 아니, 아닙니다. 본인이 알고 본인이 만족하고 실제로 본인이 업그레이드 되고 성장한 겁니다. 그렇게 될 때 다른 이제 늦게 오는 후배들한테 그거를 가르쳐 줄 수 있습니다. 오늘 다들 열심히 했습니다. 네.